안녕하세요, 밍끼예요. 친구들, 오늘은 짜잔! 오월 달력을 가져왔어요. 오월에는 어떤 날이 있죠? 맞았어요. 바로바로 어버이날과 어린이날. 어린이날에는 엄마 손잡고 아빠 손잡고 놀이공원에도 놀러가고 친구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그럼 색칠하러 가볼까요? 슝슝. 짜잔! 오월 달력이 완성되었어요. 어? 룰루랄라! 사랑을 가득 담은 밍끼가 어디론가 향하고 있네요. 그 옆에는 카네이션 꽃이 아주 아름답게 많이 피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카네이션 꽃 만들어서 엄마 가슴팍에 팍! 아빠 가슴팍에 팍! 팍팍! 붙여주세요. 이번 영상도 즐거웠다면 다음에 또 만나요.